요 스티커가 다 날라가가지고 이게 어디 건지 아세요?
예, 이거 대광, 태광, 태광.
대광? 태광?
이거 붙어 있었는데 얼마 안 돼. <laughs>
태광? 태광이면 국산이에요? 국산.
국산.
그 아까 박스 어디 있어요?
모터 출력이 안 나온대.
이거
모터 출력이 이게 안 나와.
출력이 안 나와서 그렇다고요?
이게 1단, 2단 이러면 파워가 엄청 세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잖아.
네.
그 배터리가 시원찮은데 배터리를 갈았어. 근데 배터리 갈아도 안 되더라고.
네.
그래서 또 전화를 했더니 저거
펌프 가르래?
펌프 회사에서.
회사에서? 아.
그래서 앞 저거 저기 붙였대. 이게 엄청 왕 소리가 나야 되거든.
펌프 얼마 주셨어요, 이거?
4만 원.
4만 원이요?
배터리 2만 원. 이거 4만 원.
아.
우리 장목반에 단체로 들어온 그건데 고장이 없더니 한 6, 7년 쓰니까.
7년이요?
어. 국산이야?
이 중국산도 많던데 아니 모르겠어요.
중국산이야?
안 나와 있네.
거기.
그 국산인지 중국산인지 안 나와 있네.
아, 중국산이야 이게?
아니야, 중국산인지 국산인지 Made in China 뭐 코리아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없는데 이거는
음, 음, 음. 몰라 나.
중국산이겠지 뭐.
중국산이겠지. 사만에 많이 받아먹는 거잖아. 근데 뭐 어떻게 뭐 갈아야 된다니 붙이라 돈 넣고 붙이라고.
<laughs> 드셔야지.
어.
펌프 그러니까 나가는 힘이 약해서 배터리가 안 좋은 줄 알고 처음에 배터리를 교환했답니다. 배터리를 교환했는데도 이제 똑같아서 이제 회사를 문의하니까 펌프를 교환하라고 해서 펌프를 직접 이제 사가지고 오셨어요. 이거 2만원, 이거 4만원이랍니다.
이게 잘 봐야 될 게, 요 단자가 헐렁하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것도 그런 원인이 돼요. 또 약간 헐렁한 것 같은데, 펌프 갈기 전에 얼마나 나가는지 한번 대략 약하게 먼저 하고 시작. 이게 최고 세게, 세게 놓은 건데
무지 센 거예요, 그럼, 그게.
센 거 아니에요 이거?
무지 센 거라고.
이게 아까 여기 꺾여 있더라고. 맞아. 요거로.
어, 갈아드린다.
똑같네. 꺾여도.
무지 센 거야, 그거. 보통 센 게 아니야.
약한 것 같은데?
아유, 보통 센 게 아니라니까, 그거는.
선에서 출발 딱 해서 오줌 싸는 거 15cm.
경강세지, 그거는.
갈면은 이제 병강사가 되는 거지. 지금은 이제 저기 뭐야 이거 전립선이고.
그걸 왜 갈아, 근데 그걸 왜 갈아?
<laughs> 전립선.
아니, 모타를 왜 갈아?
이제 약하다 약해가지고.
안 약한 거예요, 그거.
약하게 가져왔어. 교환해달라고 이제 한 대가 교환하기 전에 한번 보려고. 요 정도고. 좀 이따가 이제
아, 모타를 가지고?
모터 교환하고 이제 갈아놓고 또 한번 실험해봐야지.
똑같은 건데, 그 정도면.
아, 이게 어떻게 병광세 이게 전립선이지 이거는.
보통 센 거 아닌데, 그거? 그 정도면.
내가 봤을 때는 한 저 정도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2배 정도?
아니, 무슨 굵기로 나가는 건데, 씨.
갈아보면 알겠지. 쓴 사람이 약해졌다니까. 그 회사에 이거 배터리를 교환했어요. 배터리 약한 줄 알고.
어.
근데 회사에 전화했더니 아, 이거 모터 갈아보라, 모터를 보냈대. 그래가지고 그래도 한번 모터 떼고 가는 것보다 그냥
모타 구형인데, 저거?
실험 정신 있어요. 실험 정신. 아이, 다 왔네. 여기 쫄쫄쫄쫄쫄. <laughs> 아이, 내가 갈아가지고 올게요.
보통 센 거 아니야.
기다리고 있어요.
그거 보통 센 거 아니야.
아이, 보자고요 한번.
이게 올 거야?
예.
용태형한테?
예?
용태형 건데?
예.
얼마 줬대?
4만원.
아유.
왜?
야, 이거 하늘분목이 구형적이잖아, 못타.
한일 거 구경 못하라고 이게? 얼마야? 얼마? 봐봐요. 똑같은 거 이거 방 가져갖고
아니, 지금 없지. 구형은 신형만 가지지. 구형.
203-1
아니, 203이든 지랄이든.
똑같은 거에 생긴 게
그럼. 이게 리턴이 안 돼가지고, 그 밑에 있는 게 그렇잖아.
이게 자동으로 끊기는 거야 이거.
아니, 거기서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잠그면은 딱 끝나죠 얘가?
아니?
그럼 리턴이 되는 거야 그냥.
어.
리턴이 돼가지고 이렇게 다시 돈다고.
어. 그래서 밑에 게 있는 거야. 이게 밑에 게 있는 거고, 리턴 호스가 또 매달려 있는 거, 저기는, 저기 위에 밑에 게 없고.
이게.
그게 신형.
맞아.
예.
우리 집에 짊어지는 거 이거 8개 썼어.
아유.
수동으로 하는 건 다 남 줬어.
어.
조금씩 하는 사람 이게 필요해, 필요해. 내가 가져가라. 다 줬어. 또 돈 버는 거냐. 꼭 필요한 사람한테 줬고.
아니, 구석이나 빼가지고 저기, 끼워줄게.
내가 막 다 잘라놨어. 막 내, 저거, 아니.
센 거라니까.
이거 모다 소리가 맛이 간 거야.
아, 아닌데.
아니, 모다가 맛이 간 거야. 내가 소리를 그거 계속 한 6, 7년 썼잖아.
아니, 그래도 이건, 그 정도면 센 건데.
아니, 안 써, 안 써.
안 세다고?
네, 사장님.
어우, 이중으로.
가격 때는 얼마예요?
그 노스프레 좋은 거 갖고 있네.
예?
황새 주댕이 같으네.
약해요, 근데. 됐어요. 저쪽 가가지고 물 한번 넣고 아우 씨, 허리야.
어디까지 친 거야? 맑아서?
됐어요.
그냥 이게 차 날라갈까 봐 지금 못 돌리는 거야.
봐요. 이제 세게 돌리기.
응.
이 정도면 정상이
조금 세긴 센다.
세다. 한 3cm 더 날아가네.
3cm 들어가네.
어느 거보다?
아까보다.
아까 할 때보다.
근데,
아까 거보다?
아까 여기 한 10cm 날아갔어, 이 정도. 4cm 정도 날아갔어. 지금 더 많이 날아간 거야.
근데 이게 또 충전시키면 변해가.
아, 이 정도면은, 가늘게 나갔을 때는 엄청 센 거지, 이거는.
그렇지.
몇 배 차이 나는 거지.
가능한 때는 소리가 엉엉해지.
예. 지금 보니까 한 4cm 차이 나네. 이 정도,
한일 건 얼마야? 응?
16만 8천 원.
뭐 큰 차이도 안 나네. 14만 원하고 한일 게 배터리 좋지.
배터리가 틀리잖아. 52,000원짜리 배터리야, 그거는. 이거는 2만원짜리고.
이거 2만 원짜리야.
예.
한일 게 정도면 해갖고 이거 장목반에 여러 대 들어, 몇십 대 들어왔어. 초창기에.
어.
다 하자가 없어. 그러니까 계속 시켜주는 거야, 장목반 장소.
됐어.
고맙습니다.
자, 이 펌프가, 아까 뺐던 그 펌프인데, 압력이 약해가지고 갈았다 그러는데, 이게 압력 조정하는 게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실험 한번 해보려고. 배터리를 이제 연결하고, 자, 오, 많이 나가는데?
자, 여기서 이제 요 가운데 보면 요 볼트가 있는데 십자 드라이버 여기 뒤에 여기 가운데 십자 드라이버 여기 아마 저기 압력 조정해 주는 건지 않을까 싶어요. 한번 요걸로 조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왼쪽으로 풀어볼게요. 일단 왼쪽. 어? 아닌가 보네. 아닌가 보네. 아닌가 보네 이게. 아닌데 이거?
아니야?
아닌데? 압력의 변화가 없어.
아니, 이거 뺀 다음에 해봐야지.
아니, 이게 압력을 약해 가면 멀리 나가고 대방 표시가 나지 이러면.
그게 뭐야, 그럼?
뭘로 압력을 세게 높여주는 거야? 아, 일단 뭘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그 밑에 게 있냐?
통째로 빠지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압력 맞는데 이거?
아까 이 가운데 볼트 조정하던 게 이거 가운데 볼트가 이거 피스 볼트가 이거고, 이걸 꽉 조이면 이게 스프링을 꽉 눌러요. 세게 세게 누르면 이게 올라와서 이렇게 물이 압력이 걸리면 이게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게 올라오는 거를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오면 이제 스위치가 눌러져 가지고 차단이 되는 거예요. 이제 차단. 근데 이거를 왼쪽으로 풀려면은 가볍게 압력이 약할 때 차단이 되는 거고, 오른쪽으로 조이면 꽉 스프링을 눌러주기 때문에 차단되는 게 약간 압력이 어느 정도 세게 나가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차단이 안 되니까. 이게 저기요.
뭐,
스위치 전기가 차단이 딱 되는 거야. 압력이 걸리면 딱 끊어져.
응.
이게 태유가 되는 게 아니고 끊어지는 거야. 이게 타입이.
끊어지는 거? 어,
이건 퇴수가 없는 거고, 퇴수 없는 대신에 이제 안전 스위치가 들어가 있는 거지.
어,
딱 그때 내가 어떤 건지 딱 잠그니까 딱 끊어졌어.
어, 옛날에는 그렇게 나왔어.
그래가지고 어이씨, 이게 이거 그 타입이구만. 이거 확 꺾어봐요 한번.
내가?
예.
아니야.
약하게 해놨을 테니까 꺾어봐요. 어?
손해보고. 어우, 세게.
끊어졌다. 나 해봐요.
세게.
지금 끊어졌고, 예. 다시 해봐요. 해봐요.
어우, 진짜 센데?
네. 근데 이거를 오른쪽으로 조이면 이제 세게,
해봐.
스위치가 끊어져 돌아가야 되는데, 됐다.
어,
돌아가자. 세게 해놓으면 돌아가잖아. 나봐요.
무슨 센 거, 이거.
센 건데, 이거?
이게 보통 센 게 아닌데.
배터리가 세서 그러나?
아, 그런가? 그럴 수 있어. 암페어가.
이러면 이제 모다가 금방 타는 거야.
어우, 야, 이게? 야, 이 세면도 차 있는 거 맞아.
이거 압력 조정이 된다? 끊어 잠궈봐요. 나봐요.
오우씨.
이거 엄청 센 건데, 이 정도면.
이거 센 거지 뭐.
근데 왜 이것도 약하다 그러지?
오우씨. 그러니까. 보통 센 게 아닌데.
배터리 차이가 있나 보다고, 센 게.
그렇겠지. 암페어.
근데 어제 그 갈고 나서는 좀 나아지긴 나아졌잖아.
나중에 나죠.
이 정도면 차 세 차도 사겠네, 이씨.
그럼, 이거 세트 되잖아요. 뿌리가 하나 틀리잖아.
그러니까.
아유, 씨. 이거 세면 파이는 거 봐. 이거 세면 파이는 거 좀 찍어. 이게 야간 센 거, 이거? 야, 이, 좀 써야 되겠는데? 동력분무기인데, 이거?
<laughs>
그래. 동력펌프, 동력펌프.
이거 옆에 걸어놓고 차 세차 날까?
그래요. 색동난 거.
아, 이거 잘 만든 건데, 내가 봤을 때 구형 좋은데, 이거?
그러니까, 소리가 완전히 하늘에서 저기, 소나기 비잖아.
손이 막 뒤로 제껴지지 않아요?
제껴지는데요?
그죠? <laughs> 됐어요. 이거 누가 나중에 꽂아줘도 되겠다.
그러니까, 꺼졌는데, 이거.